주님의 기도 생활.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. 예수님의 세 가지 사역이 얼마나 힘겨운 일이었을지 우리로서는 상상하기 어렵습니다. 마가는 가버나움에서의 어느 하루를 본보기로 보여줍니다. 그분은 가르치는 사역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. 듣는 사람들은 그분의 권위에 깜짝 놀랐습니다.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갈릴리 전 지역에 급속히 퍼져서 가르침과 치유를 받기 위해 사람들이 구름떼처럼 몰려왔습니다. 그날 밤 해가 지고 날이 서늘해졌을 즈음 예수님께는 식사와 휴식이 필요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고 삼십삼 절 말씀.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. 예수님께 그 정도는 식은 죽 먹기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나중에 예수님이 혈우병에 걸린 여인을 고쳐주시는 장면을 보면 그분에게서 능력이 나왔다는 말을 볼 수 있습니다. 밀려드는 환자를 치료하시느라 그분은 진이 빠지셨을 것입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힘든 일은 악한 영과 대적하는 일이었습니다. 하나님 나라가 임했지만 마귀의 나라는 순순히 물러나지 않았습니다. 그날 밤 예수님이 과연 몇 시에 잠자리에 드셨을지 궁금합니다. 그렇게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셨으니 몸과 영혼에 휴식이 필요하셨다는 것만 알 뿐입니다. 이에 예수님은 아침 일찍 일어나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. 복음서 저자들 중에 유독 누가는 이런 예수님의 행위에 크게 관심을 보였습니다. 그는 예수님이 기도하신 경우를 열 번이나 기록하는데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. 예수님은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같은 구약 말씀을 잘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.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. 그래서 기도에서 그 새 힘을 얻으셨습니다. 우리는 또 예수님이 아바라는 아람어 호칭을 사용하신 것을 보아 아버지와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. 고 요아킴 에레미아스 교수는 고대 유대교 기도서 중에 하나님을 아바라고 부른 예는 찾아볼 수 없다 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기도하실 때 늘 이 호칭을 사용하셨습니다. 이렇게 기도로 새 힘을 얻으신 예수님은 분주하고 부담스러운 사역으로 복귀하시곤 했습니다.
예수님이 사역의 긴장감을 견디실 수 있었던 것은 기도와 사역, 그리고 회복과 업무 사이에서의 이러한 리듬을 통해서입니다. 그분께 이런 시간이 필요했다면 우리는 말할 나위도 없습니다. 오늘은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.